바쁜데 사모님 집에 가셔도 괜찮은 거예요?
아, 그래도 아이가 먼저니까. 가수 투스타입니다.
투스타요? 오늘 총 매출 얼마나 한 거예요?
116만 3,800원, 60평짜리도 해보고요. 월매출 1억을 넘게도 찍어보고요. 핸드폰 체납, 미납, 정지, 일수도 써봤어요, 저는.
21살에 처음으로 사장님이 돼보셨던 거네요?
네, 맞아요. 직원들한테도 내 사업을 도와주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니까.
점점 손님이 많아지네요?
8시에서 11시까지 만석.
170 정도가 최고 매출인 거예요, 지금까지?
예, 맞아요. 오늘 12테이블이 들어왔는데 90만 원 팔았다. 지금은 좋지만 앞으로가 이제 걱정인 거죠. 예, 그래서 이 테이블 수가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 같이 아팠던 마음 나누고 또 기뻤던 마음, 추억을 또 되새기면서 함께 좋은 인연 만들어가요.
복장이 바뀌셨네요?
아, 네, 이제 오실 시간 돼가지고요. 호수꼬치 대표님하고 그 다른 프랜차이즈 대표님하고 오늘 미팅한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 야식 브랜드에 대해서 기본적인 이제 회의를 하려고. <laughs> 네.
근데 왜 옷을 갈아입으신 거예요?
옷이 바뀌면 또 보여지는 면도 다르고, 네, 또 원래 제 스타일입니다.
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대표님 오신다 그래갖고.
아, 호수꼬치 본사 대표님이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대표님 방문하실 때 이렇게 물류까지 하시는 거예요?
아닙니다. 오늘 특별히, 예, 겸사겸사 뭐 호수꼬치 본사 대표 김익열입니다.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물류가 좀 부족한 게 있어서 추가로 우리 점주님 얼굴도 뵐 겸 해서, 그리고 일단 뭐 매장 관리 차원에서 한번 방문 드렸습니다.
전국에 호수꼬치 매장이 몇 개 정도 되나요?
그 전에 뭐 다른 프랜차이즈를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 호수꼬치에 대한 거는 2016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뭐 2023년도까지 한 뭐 7년 정도 지금 하고 있고, 매장은 뭐 지금 한 50여 개 정도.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초심 잃지 않고 뭐 지금부터라도 뭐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어려웠던 과정도 중간에 뭐 많이 있었고 잘 됐던 부분도 있긴 했었으니까 이제 뭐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뭐 다시 한번 잘 해보셔야죠. 뭐 다 되긴 했어. 다 되기가 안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
우리 메뉴 추가할 거, 네, 샘플 한번 점검하는 시간.
가맹점에서 이렇게 메뉴 개발하시는 경우도 있나요?
점주님들이 원하시는 선에서는 뭐 메뉴에 대해서는 사이드 메뉴의 추가 부분에 대해서는 같이 뭐 협력해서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메뉴예요?
이거 호수 모듬이라고요. 호수꼬치 이제 양념 바베큐 맛 두 개, 하나 소금구이, 하나는 간장 맛.
포장 손님도 많아요?
네. 그래도 요즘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손님 오시면 이게 기본으로 나가는 거예요?
네.
주문이요.
점점 손님이 많아지네요.
8시에서 11시까지 만석. 그리고 조금 쉬었다가 1시부터, 새벽 1시부터 새벽 3시 반까지 또 전쟁이에요.
그럼 몇 시 오픈, 몇 시 마감이에요?
원칙은 4시에 오픈하고 2시 반 마감인데요. 2시 반에 간 적은 한 번도 없고요.
꼬치 구우실 때 복장을 따로 있으신 거예요?
아, 그럼요. 이게 숯불 구울 때 약간 포토적인 면으로다가.
약간 소림사 쿵푸 같으신데요. 지금 바르시는 건 뭐예요?
아, 이거요? 이게 생닭에서 convection으로 구웠다가 나오잖아요. 불이 세니까 고기가 뜯어져요. 붙어버려요. 그래서 안 붙게 하려고 제가 개발한 거예요, 이거는. 예. 안 그러면 파 있는 데들이 전부 다 타버려요.
테이블 단가가 어느 정도 돼요?
평균적으로 제가 보니까 45,000원에서 한 7만원 사이.
최고 매출 찍었을 때가 얼마였어요?
오픈날에 120만원, 다음날 70만원, 그 다음날이 제일 많이 찍었던 것 같은데 거의 170 몇만 원 정도? 예, 그렇게 찍었던 것 같아요.
170 정도가 최고 매출인 거예요, 지금까지?
예, 맞아요.
순마진은 어떻게 돼요?
그냥 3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35, 37 정도?
보통 그러면 요식업이랑 비슷한 수준인 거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요즘에 인건비가 많이 비싸다 보니까 인건비를 얼마나 쓰냐에 따라서 40, 한 2, 3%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꼬치마다 소스가 다 달라지는 건가요?
예, 맞아요. 이거 호수꼬치 호수 양념인데요. 양념 바베큐 맛을 구우면서 또 입힙니다. 이게 빠르게 계속 하지 않으면 타버려요.
지금 뭐 누르신 거예요?
직원 호출이요.
사장님 잘해주세요.
네.
사장님 최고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식 갖고 장난치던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그냥 옆집에서 장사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네, 오늘 어떤 이유로 만나게 되신 거예요?
다른 브랜드를 또 하고 계신 대표님이시고, 예, 또 호수꼬치 대표님하고 또 좋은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미팅하는 중입니다.
손님이 계속 들어오네요.
아, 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8시를 기점으로 항상 저희는 시계 보세요. 8시 20분. 다 찼습니다. 이게 지금 192도기 때문에 빨리 안 꺼내면 손이 익어버려요, 손이.
오븐기에서 초벌을 하는 거예요?
초벌보다 초벌 다음 단계 정도까지 한 90% 익히죠. 예.
하루에 꼬치 개수를 몇 개 정도 구우세요?
한 300개 정도? 밤 늦게까지 장사할 때는 진짜 거의 한 400개까지도 굽기도 해요. 예.
400개 정도 구우시면 거의 기계처럼 구우시겠네요.
그렇죠. 손을 빨리 하지 않으면 불이 뜨거워서 다 타버려요.
마지막 엔딩.
이건 무슨 세트예요?
모든 대짤.
집에 좀 갔다 올게요.
이렇게 바쁜데 사모님 집에 가셔도 괜찮은 거예요?
아, 그래도 아이가 먼저니까 애기 학원 갔다 와서 이제 놀이터 갔다가 좀 놀고 지금 시간대 이제 밥을 먹어야 되니까 밥 먹이고, 예, 조금 쉬었다가 오죠.
어,
갔다 올 때쯤이면 설거지가 엄청 쌓여있죠. 예.
아, 바빠서 대표님이 직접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 예, 도와드려야죠.
가맹점 이렇게 장사가 잘 되면 기분이 어떠세요?
뭐, 일단은 우리 점주님들이 잘 돼야, 뭐, 저는 본사도 잘 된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일단은 장사가 잘 되면 기분이 너무 좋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항상 상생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좀 전에 집에 가시려고 하셨던 거 아니에요?
가려고 준비했다가 다시 주방으로 투입됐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 특별히 우리 점주님을 위해서 좀 도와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가맹점마다 주방 구조가 다 다를 텐데 바로바로 착착 하시네요.
아이, 그럼요. 머릿속에 항상 있습니다.
그 점포마다 세트 메뉴 구성이 다 다르잖아요.
예, 예.
그걸 어떻게 다 외우세요?
예, 예, 예. 그만큼 뭐 매장들의 신경을 좀만 더 쓴다라고 하면 뭐 그 정도는 기본적으로 뭐 본사 대표는 알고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꼬치 굽는 거 얼마 만에 보시는 거예요?
뭐 최근에 옥정점, 아, 저 뭐야, 그 하남 신장점에 오픈을 해서 거기에서 오픈을 잠깐 한 뭐 이틀 정도 봐주긴 했습니다.
따로 직영하는 매장이 있으신가요?
지금 현재는 본사 업무가 너무 많아서 직영점을 따로 운영하고 있지는 않고요. 아까 뭐 오픈을 할 때마다 매장에 꼭 방문을 합니다.
가맹 교육하실 때 직원들 안 나가고 보통 대표님이 나가시는 건가요?
예, 예. 직원들이 나가기도 하는데 제가 뭐 직원들한테 맡겨놓으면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서 제가 뭐 가서 하는 경우가 뭐 거의 뭐 대부분 오픈할 때는 꼭 매장 방문을 합니다.
그렇게 대표님이 일 도와줄 때 어떤 생각이 들어요?
네. 감사하죠. 그리고 이번에는 자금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도와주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설레임보다도 두려움이 앞서서 시작을 해서 정말 목숨 내걸고 해야겠다 했는데 손님이 지금 15분 만에 거의 8팀이 한 번에 들어와서 정신이 없는 건데 마침 또 계시니까 대표님 이거 시켜 먹어야죠. 네.
<laughs>
너무 감사해요.
본사 대표님이 오늘 바빠가지고 닭꼬치 직접 구우셨잖아요.
네. 네.
손님들 맛있게 먹었나요?
아, 오늘은 꼬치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싹싹 긁어 드셨어요.
아, 평소에는
평소에는 조금씩은 나오죠, 무조건. 네.
오늘 음식물 쓰레기가 안 나오겠네요.
네, 맞아요. 오늘 환경 지키는 날이에요.
지금 손님 몰리기 시작한 지 2시간밖에 안 됐잖아요.
네네.
요 정도 되면은 중간 매출은 얼마 정도 나오나요?
그래도 뭐 한 4, 50은 하지 않았을까요? 2시간 정도니까 그래요.
지금 18테이블 온 거예요.
2시간 동안 지금 18테이블 거의 뭐 한 70만 원 매출 나온 거네요.
그렇죠.
실례하겠습니다.
서빙도 하시나요?
아, 뭐 특별하게 자주 오시는 분들인 것 같아서 네, 서비스 한번 드려봤습니다.
네. 얼마나 자주 오세요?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은 들립니다. 여기 음식은 정말 귀한 음식이고, 사장님께 한 말씀 드리자면은 계속 이렇게 맛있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정말 바닷가에 온 것 같습니다.
너무 진부하다.
야, 정말, 정말 이거 과부하가 걸릴 정도로 먹고 싶습니다.
<laughs> 근데 그건 맞아. 진짜로 맞아. 맛있게 하고 너무 끝까지 해줬으면 좋겠는데.
두 분 만담하시는 거 아니시죠?
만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우리는 만담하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서. 여기 오니까 정이 더 돋네요.
<laughs> 예.
이 분위기가 더 좋아서.
아, 분위기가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아까 저기 귀한 음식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아, 정말 좋아요.
아, 우리 사장님들이 귀한 손님인 것 같습니다.
아, 야, 와, 역시 호수꼬치.
와.
야, 정말 대단합니다. 호수꼬치 화이팅!
화이팅!
테이블 순환이 되게 빠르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laughs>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봤을 때 평균 1시간 정도? 1시간 미만? 그 정도?
이 가게에서 채우고 싶은 목표가 있나요?
매출로 따지면은 무난하게 150 평균을 하는 게 목표이고요.
오늘 총 매출 얼마 나온 거예요?
116만 3,800원?
100이면 엄청 매출 잘 나온 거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보지 않아요. 이렇게 사람들은 100만 원, 200만 원 이걸 따지는데 저는 이 가게에 들어올 수 있는 그 테이블을 따지는데 여기 보시면 총 26테이블이죠.
네.
여기서 이제 한 테이블 더 하면 그래서 7개의 테이블을 갖고 26테이블이니까 몇 바퀴 돈 거잖아요. 예, 전 이거에 만족하는 거예요. 손님이 2만 원어치 먹을 수도 있고 8만 원어치 먹을 수도 있는데 그걸 따지진 않아요. 예.
아, 회전율이 더 중요하다.
당연하죠. 그건 앞으로 잠재 고객과 이 매장의 평균 매출이라는 걸 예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오늘 12테이블이 들어왔는데 90만 원 팔았다. 지금은 좋지만 앞으로가 이제 걱정인 거죠.
음.
예, 그래서 이 테이블 수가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 예.
아, 한 테이블당 많이 먹고 가는 것보다 많은 손님들이 오는 게 더 중요하다 이거네요.
훨씬 중요하죠. 이거를 일반 그 요식업 하는 이제 사장님들이 착오를 혹은 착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야, 오늘 200 팔았다.
네.
250 팔았다.
음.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그때뿐이고 하루 평균 20테이블 넘게 들어온 거 자체가 중요한 거죠. 포장이 됐든 10,000원어치를 먹고 가든.
어,
네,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네요.
네, 맞아요.
이제 완전히 마감하신 거네요.
아, 네. 오늘 하루가 또 끝났습니다.
몬동이 트고 있어요.
근데 실제 이 시간에 집에 오는 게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
예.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상황 상황마다 그게 좀 잘 안 됐어요. 뭐 좀 하려 그러면 손님 오고, 뭐 좀 하려 그러면 또 대표님 오고, 끝나고 얘기하려다 보니까 새벽 3시가 넘고 뭐, 아, 다시 찍으면 안 돼요.
음, <laughs> 예.
<laughs> 컨디션 좀 챙기고 머릿속에 생각 좀 하고
다시 1박 2일 촬영하는 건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서로가 지금
<laughs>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나요?
60평짜리도 해보고요. 월매출 1억을 넘게도 찍어보고요. 핸드폰 체납, 미납, 정지, 일수도 써봤어요, 저는.
음,
그리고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한 지 이제 4개월 차예요.
네.
오픈은 20일 전에 했지만 작은 가게에서 내실을 다지고 기본 생활비가 나온다면 또 다른 가게를 하기보다는 여기에서 차곡차곡 잘 모으는 게 맞지 않나.
음,
제가 한 달에 순수익 700에서 1000 사이일 때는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한 달 순수익이 3000 가까이가 될 때 3개월도 안 돼서 2억 들여갖고 대출까지 받아서 했는데 그것도 잘 됐어요. 근데 그 이후로 사기를 또 당했었고, 예. 결국에는 작은 가게에서 월세 저렴하고 고정비용, 고정지출이 적은 거에서 쭉 버티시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인테리어 활동도 너무 적고 보증금적으로도 좀 그렇다.
네.
또 월세 내는 부분도 지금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는데 제가 부동산 출신이라 보증금 3천도 1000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어,
인테리어 5천도 2천만 원에 할 수 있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네.
근데 오늘 제가 일부러 공개를 안 한 게 아니라 그냥 상황이 그랬어요.
어,
<laughs> 따로 뭐 댓글이나 뭐 얘기해 주시면 진짜 진심을 다해서 다 알려드릴게요, 제가.
네. 어, 네.
개인 창업을 하든 프랜차이즈를 하든 각각 장단점이 있고 저보다 더 선배님들이 보고 계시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냥 경험한 거 그대로만 제가 말씀을 다 드릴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언제든지 저희 옥정동 호수꼬치에 오시면 커피 한 잔을 하든 뭐 시간 이렇게 끝나는데 술 한 잔은 좀 힘들 것 같고 <laughs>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말씀 또 드릴게요.
네.
부족하지만은 제가 같이 아팠던 마음 나누고 또 기뻤던 마음 추억을 또 되새기면서 함께 좋은 인연 만들어 가요.
네.
감사합니다. 사람길 다 같이 한번 걸어보자. 이렇게요.
<laughs>
안녕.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갈게요.